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네 번째 정규 앨범, 어, 시그니처로, 어, 돌아온 시아입니다. 어, X자가 안 되네요. 지금 제가 들고 있어서. 어, 네, 오늘은 네, 잠시 후에, 어, 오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멜론과 아지톡을 통해, 어, 생중계되는 라이브 원을 지금 제가 이곳에서 촬영을 하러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벌써 지금 댓글을 달아주고 계신데요. 소리가 안 나온다는데요? 아, 소리가 너무 작다고? 지금은요? 어, 소리가 안 나온대요. 소리가 안 들리나요? 마이크를 들어야 되나? 음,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들리세요? 들릴 거예요, 아마. <laughs> 어, 들리시죠? 어, 어, 밀당 아닙니다. 여러분, 누가 밀당인가요? <laughs> 하는데, 어, 이런 걸로 밀당을 하진 않고요. 어, 예. 들리시죠? 네. 오케이, 들린대요. 아, 예, 죄송합니다. 어, 오늘, 네. 다시부터 해야 되나? 예, 오늘, 어, 예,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지금 달아주고 계신데요. 어, 뭐, 끼야, 꺄. 근데 소리가 울려요. 왜 에코가 왕, 에코 왕이라고? 지금 에코가 맞나 보네. 어, 들려요. 에코. 노래방인가요? 노래방은 아닙니다. 어, 벌써 여러분들이 지금 누적 하트 수가 지금 이백팔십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 거의 뭐 한 사십오 분경 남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어, 이백구십만이 넘었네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또 들려드릴 곡 중에 한 곡인 선공개곡 Is You는 어, 우선 선우정아 씨라는 정말 뭐 싱어송라이터죠. 뮤지션에게 받은 곡인데 어, 무엇보다도 약간 재즈 스윙스러운 그런 비트 리듬, 리듬감에 어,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 뭐 앨범이나 혹시 저희 시아의 곡들을 많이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한 번도 아마도 이런 류의 음악을 혹시 혹은 이런 류의 음색으로 노래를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또 다시 한번 좀 색다른 어, 음악적인 그런 장르의 어, 그런 느낌적인 부분이나 저의 음색 같은 것도 좀 다양함을 좀 보여드리고자 또 시도했던 곡이었고, 무엇보다도 가사말이 너무나 아름답고 이 계절에 너무나 잘 어울려서 네, 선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정말 이번 앨범 그리고 또 오늘, 또 오늘 역시도 열한 시 삼십 분에 있을 어, 이 LiveONE, 이 생중계조차도 여러분 많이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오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어, 잠시 후 멜론 아지톡 LiveONE 생중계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